새로나온 진화 베드를 한번 써보겠습니다. 시작하자마자 뒤신드 내는 상대. 저도 기다렸다가 베드 내주는데 이 무지성 압노흐는 뭐죠? 가운데로 싹 다 모아서 막아주는데 동굴 마법을 쓰네요. 근데 상대가 좀 이상하게 썼죠. 담당 일진이다 이놈아. 진베드 내서 속도 좀 올려볼까요? 여기다 벌룬까지 붙여버린다면? 벌룬 이속 엄청나게 빨라졌죠? 동굴은 좀 반칙인데. 와, 이걸 한 대 친다고? 그 와중에 느려지는 효과도 확실하네요. 코스트 한번 빼주러 들어가볼까? 진페카 내며 빌드업 해줍시다. 다 모아서 죽입시다. 하지만 진페카가 살아있죠. 벌써 진화가 돈 베드까지 내줍시다. 이제 이속 빨라질 타임이죠? 진베드 처음 써봐도 좋네?